이제 뒤에 있는 이 차량이 저희 문산에서 오신 의뢰인 분께서 구매하신 차량인데요. 이제 그날 바로 차량을 출고하지 않았고 경정비나 이런 것들이 좀 필요해서 썬루프 지금 수리를 다 마쳤고, 그리고 나서 엔진 오일 교체, 벨트, 그리고 연료 필터까지 다 경정비를 마친 상태고요. 이제 고객님께 바로 탁송으로 보내드릴 예정인데, 오늘은 저희 구해줘카즈에서 직접 탁송을 가도록 하겠습니다. 앞서 제가 다 영상을 찍어서 보내드리긴 했지만 또 영상보다는 제가 사실감 있게 어떤 부분을 어떻게 교체했는지 또 저희 의뢰인께 한 번 더 설명드리고 출고까지 마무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문산에서 봐요.
문산에서 봐요, 저도. 지금 앞에 보이던 차가 어디서 많이 본 차가 했더니 저희가 이제 출고하는 차량입니다. 여기서 만나네. <laughs> 아, 웃겨. 이제 거의 다 와갑니다. 이제 한 17km 정도 남았고요. 이제 내포리 쪽에서 빠지네요. 일단 고객님 만나 뵙고 좀 이따 찾아뵙겠습니다.
이쪽으로 오시죠. 저희가 오늘 두 번째 만남이죠.
네.
경정비나 이런 것들 끝 마치고 나서 끌고 왔어요.
네. 네.
이제 뒤에 있는 이 차량인데 좀 어떤가요?
네.
<laughs> 네.
아, 너무 좋고요. 네, 또 이렇게 사고 나서 또 서비스까지 너무 <laughs> 친절하게 다, 네, 카센터까지 방문해 주셔서 다 직접 봐주시고 해서 너무 감사하네요.
<laughs> 네. 네. 아유, 다행입니다.
네, 네, 네.
<laughs> 제가 세차도 좀 해갖고 왔습니다.
<laughs> 아이고.
오늘 아침 9시부터.
와, 아, 감사합니다.
<laughs> 아유, 감사합니다. 저희 구해줘카즈를 방문해 주셨어요.
네네.
근데 제가 듣기로는 그 전에 이제 다른 업체를 또 방문했다가 어떻게 구해줘카즈까지 방문을 하게 되셨는지 좀 이렇게 한마디만 부탁드릴게요.
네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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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차에 대해서 잘 몰랐기 때문에 좀 이렇게 검색할 수 있는 거는 유튜브밖에 없었고, 유튜브에서 이제 많이 검색하다 보니까 이제 유명한 주로 이제 사기당하신 분들을 많이 이렇게 해주는, 요즘 그런 게 유튜브가 좀 또 많은 것 같더라고요.
네.
그래서 사는 사람의 입장에서는 사기를 안 당하는 게 가장 중요하기 때문에
맞습니다.
맞아요.
팔로우가 높은 데를 찾아서 거기 있는 영상 이제 많이 보고 좀 신뢰 얻어서 이제 갔는데, 좀 이렇게 막상 구입하는 면에서는 신경을 안 써주셔서 형이 이제 야, 그러면은 내가 딜러분을 소개해주겠다 해서 네, 이렇게 소개를 받고 또 이렇게 직접 설명을 듣는데 되게 다르게 정말 친절하게 정말 하나하나 차에 대해서 잘 모르는데 그런 설명 하나하나 다 들으니까 되게 신뢰를 많이 쌓고 또 정말 전문가다운 느낌을 많이 받아서 되게 신뢰하면서 차를 잘 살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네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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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laughs> 네네. 네. 아유, 감사합니다.
네네네네.
그쪽에서 그 차량 안내했을 때랑 저희 구해줘카즈에서 그 차량 안내했을 때랑 어떤 점이 가장 틀리던가요?
네네. 네. 아무래도 이제 같은 차량을 이제 두 업체에서 봤는데 그러니까 이제 그 유명한 업체는 뭔가 이렇게 설명을 잘 안 해주시고 일단은 뭐 좋다, 뭐 강매 이런 건 없는데 설명이 조금 부족해서 조금 아 이거 사야 되는지 말아야 되는지 그래서 거기서도 굉장히 뭔가 좀 시원하지 않은 느낌이었는데 이제 그 구해줘카즈에서 설명해 주실 때는 정말 아닌 건 아니다라는 거를 정말 잘 말해 주셔서 또 여기서는 또 이렇게 차주분과 연락해 주셔서 네고할 수 있는 부분들은 또 이렇게 빼서 더 할인할 수 있도록 해주셔서 그게 참 좋았던 것 같습니다.
네. 네네. 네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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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맞습니다.
네.
제가 오셨을 때도 설명드렸지만 전산에서도 차량 설명이나 이런 걸 드리면서 대부분 코드가로 바뀌어 있어요. 지금 현실이 어느 정도의 네고의 폭은 있어요, 실제로.
맞습니다. 네.
근데 이제 그 첫 번째로 방문하셨던 데에서는 이게 코드가다, 여기서 금액을 빼줄 수 없다라고 해서 구매를 이제 어떻게 보면은 하실 뻔 하셨었던 거고, 또 실제로 저희가 차주분하고 통화할 때 스피커폰으로도 통화를 했었잖아요.
네. 음. 네. 네네. 네네.
네, 그래서 얼마가 금액이 네고가 되는지 이런 부분들까지도 이제 고객님께 어떻게 보면 속 시원하게 보여드렸었던 것 같은데, 차량 고르는 과정부터 계약하는 시점까지 좀 그런 과정들은 고객님이 보셨을 때 좀 어떠셨나요?
네네. 네. 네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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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는 근데 그 딜러분들이 들어가는 전산에서
네네.
네네.
환경 설정에서 그런 돈을 이렇게 바꿀 수 있는 것까지 또 설명을 해주셔서 아, 이거 정직한 데구나 <laughs> 라는 생각이 많이 들어서 오히려 저는 더 좋았던 것 같습니다.
네. 네네. <laughs> 네네. 네네. 좋았던 것 같아요. 아, 다행이네요.
예. 예, 과정들도 정말 설명을 더 안 해주셔도 될 부분도 이렇게 말해주시니까 정직하게 그래서 더 과정에서 더 신뢰를 얻었던 것 같아요.
네. 네. 네네. 아유, 다행입니다.
네네.
<laughs> 그러니까 저희가 처음에 K3 차량 또 같이 봤잖아요.
네. 네.
그쪽 업체에서 보고 오셨다고 하셔서.
네.
근데 고객님한테 이제 저희는 보기 전에 얘기 듣기로는 나쁘지 않았다, 괜찮다 <laughs> 라고 얘기를 들었어요, 실제로.
네네네. 네. 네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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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네.
그래서 저희가 보러 갔을 때 그 차량 어땠나요?
네네.
저희가 설명해 드렸을 때는.
아, 일단은 그 차가 실내에 있었기 때문에 이렇게 그분은 이제 차를 빼서 보여주진 않아가지고 잘 안 보였는데 이제 차를 즉 빼서 이제 보여주시니까 여러 가지 도장이라든지 이제 색깔 이제 간 거 펜더도 간 게 많이 차이가 나고 이래서 그때부터 마음이 좀 많이 떠났고 일단 또 같이 차를 타서 이제 좀 설명했는데 이제 차 안에 내부 환경이 너무 좀 별로였던 거, 담배 냄새도 많이 나고.
네. 네. 네네. 네. 네. 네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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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맞아요.
그렇죠.
맞아요.
그래서 저는 되게 걱정스러웠던 부분이 사실 굉장히 유명 업체였고 어떻게 보면은 이제 고객님한테 그 차량을 추천을 했던 거잖아요, 사실상.
네. 네네. 네네네. 네네.
근데 제가 가서 봤을 때는 외관 상태도 굉장히 불량이었고 천장, 실내 컨디션이라던가 엔진미션 상태도 뭐 나쁘진 않았지만 사실 추천드리기가 굉장히 힘든 차량이었어요.
네네. 네. 네네.
사실 구매를 하셨을 수도 있는 부분이었잖아요.
네네.
네, 그래서 좀 어떻게 보면 저희 구해줘카즈를 방문하셨기 때문에 좀 그런 차량을 거르고
네네.
네네.
그래도 컨디션 좋은 차량을 구매하지 않았나.
맞는 것 같아요. <laughs> 네네.
<laughs> 다행이네요. 또 지인분 소개로 오셨고 또 이렇게 인연이잖아요, 사실.
네. 그쵸.
멀지만 또 이렇게 와서 또 얼굴 뵈니까 너무 기분이 좋고요.
네네. 네. 네네.
<laughs> 김 대표님도 뭐 궁금했던 거 한번 여쭤보시죠.
네네.
네.
저는 이제 같은 파주 시민이에요.
아.
솔직히 이 경기도 여기 일산이나 파주 분들이 중고차 매장이 많이 없어요.
네네네. 맞아요.
고객님도 잘 아실 거예요.
네네.
1시간 반 거리, 뭐 차 막히면 2시간 정도 걸리는 수원까지 오셔서 차량을 구입을 하셨잖아요.
네. 네네네. 네네.
여기 파주 보신 분들이나 시청자분들이 멀리서 오신 분들도 많잖아요.
네네. 네.
그분들한테 또 한마디만 좀 이렇게 말씀 좀 부탁드릴게요.
네. 차를 처음 구매하시는 분들, 이렇게 여력이 안 되거나 좀 사회 초년생 같은 분들은 차에 대해서 이제 좀 많이 모르는 분들도 많을 텐데, 네, 정말 믿고 맡길 수 있는 회사인 것 같아요.
네. 네.
구해줘카즈가.
아유, 감사합니다.
네, 그래서 상담이라도 받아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유. 네네. 아유, 감사합니다.
아, 네.
저희 구해줘카즈에서는 진짜 성심성의껏 차량을 판매하고 있으니까 이 영상 보시고 연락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저희 구해줘카즈 좋은 정보들 빠르게 받을 수 있는 방법이 뭐가 있을까요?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해주시면 더더욱 좋은 정보를 빠르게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laughs> 네. 차량 저희가 경정비도 다 봐서 왔기 때문에 진짜 운행만 하시면 될 것 같고, 항상 안전하게 운전하셨으면 좋겠고, 앞으로 뭐 차량 타시면서 혹시라도 문제점이 있거나 뭐 궁금한 게 있으면 저희 언제든지 연락 주시면 제가 또 친절하게 상담 드리고, 제가 도울 수 있는 부분에서는 최대한 도움을 드릴 테니까 그거 편안하게 연락 주셔도 될 것 같습니다.
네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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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네. 네. 네네. 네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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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네. 아, 네.
네, 오늘 굉장히 고생 많으셨습니다.
감사합니다.
고생 많으셨습니다.
아, 네. 고생하셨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아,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네.
감사합니다. <laughs>
와, 신품 차이 진짜 다르다. 다르죠. 와, 깨끗하네.
진짜
아, 그치.
첫 번째 차량을 보러 오신 거고요. 저희가 전산에서 뽑았던 차량이에요. 휠은 좀 까임은 있어요. 보시는 것처럼. 뒤쪽도 마찬가지로 단차를 먼저 보시는 거예요. 일단 외관 상태는 깨끗하고 천장도 깨끗해요. 보시는 것처럼. 볼트가 까여 있다 이러면 무조건. 근데 뒷펜더는 껍데기가 아니라 잘라내야 된다고 그랬잖아요. 그러면 여기 어디 얘를 보는 이유는 부식 없고요. 녹슨 흔적 전혀 없고, 본네트 먼저 확인할 때 깨끗하죠. 펜다도 간단해요. 볼트 풀려 있으면 무조건 교환하는 거예요. 자, 저희가 이제 두 번째. 이 타이어는 바로 갈아야 돼요. 이거는 지금 그냥 저기 제로가 아니라 오늘 창문 도장에서 뒤에까지 다 이쪽으로 와서 보세요.
완전 닌자네요. 네.
이렇게 보시면 양쪽 볼트가 풀려 있어요.
네.
그래서 얘는 휀다 교환을 한 차량이 맞고.